우리 할머니는 위대한 전승 69돌 기념행사에 참가한 전쟁 로병입니다. 조국을 지켜 용감히 싸운 할머니처럼 훌륭한 인민군대가 되고 싶은 것이 나의 꿈입니다. 철이야, 숙제 다 했니? 글짓기만 하면 돼요. 그래. 그런데 여기 69돌과 기념은 띄어쓰고 기념과 행사는 붙여 써야 한단다. 그래요? 기념, 경축과 같은 단어가 기념행사, 기념토론회, 경축대회와 같이 뒷단위와 결합해서 하나의 대상을 나타내는 경우엔 뒷단위에 붙여 쓰고 앞단위와는 띄어 쓴단다. 이렇게 쓰면 맞지요? 그래. 그러니까 기념, 경축은 뒤에 오는 행사, 대회와 붙여 써야겠구나. 그런데 단계적으로 이름이 이루어지는 경우엔 기념, 경축을 뒷단위와 띄어 써야 한단다. 단계적으로 이름이 이루어진다? 그래. 실례로 조선소년단 창립 71돌시라는 전체를 놓고 볼 때 사진전람회, 학생소년들의 종합공연은 하나하나의 단계를 의미한단다. 그래서 조선소년단 창립 71돌 기념 사진전람회, 조선소년단 창립 71돌 경축 학생소년들의 종합공연, 이런 것을 두고 단계적으로 이름이 이루어진다고 한단다. 이 경우에 기념, 경축은 조선소년단 창립 71돌세 붙여 쓰고 사진전람회, 학생소년들의 종합공연과는 띄어 쓴단다. 글을 쓸 때 띄여쓰기를 잘해야 사람들이 그 내용을 쉽게 알고 표현도 정확히 할 수 있단다. 만일 띄여쓰기를 잘하지 못한다면 조선소년단 창립 71돌 기념 사진전람회가 아니라 기념사진전람회로 잘못 발음할 수도 있거든. 맞아요. 만화 영화를 보니까 띄어쓰기를 잘하지 못해서 몽몽이를 도와야겠다는 것인지 아니면 몽몽이가 와야겠다는 것인지 몰라서 소동이 일어났댔어요. 난 앞으로 띄어쓰기를 잘하겠어요.